자유민주주의 체제라는 신앙의 자유와 이런 것이 자유가 있을 때 교회가 있고 목사가 있고 우리가 신앙의 자유가 있는 것이지, 체제 무너지고 나면 그때 돼가지고 목사님들 할 말이 있겠냐고. 결국은 예? 우리나라가 사회주의가 되지 말라는 법이 어디 있습니까? 저는 그에 대해서 각자 위기의식에 대해 느끼는 바는 다르겠지만 아까 말씀드린 대로 목사님들 중에서도 아, 맞다. 전한길이 우리 세이브 코리아 하는 게 맞다. 이 나라 자유민주주의 지키자는데 이게 성경적인 가시관 아닙니까?
네.
이 속에서 이 속에서 과연 뭐 지금 현재 저는 머뭇머뭇거리고 있다고 생각해요. 눈치 보고 있다고 생각하거든. 아까 말씀드린 대로요. 아, 성도들한테 내가 떠나가면 어떡하지? 성도들이 시, 나를 욕하면 어떻게 되지? 실제로 전한길이가 교회 강연 가기로 했는 거 다 잘렸습니다. 지금 시국선언 뒤에. 제 잡혀있던 교회가 다 잘렸습니다. 왜냐하면 목사님들이 아, 전세 부담스럽다. 예, 충분히 이해합니다라고 끊었지만 속으로 든 생각은 그래? 저는 저는 목사님들도 마찬가지로 당장에는 그죠?
뭐?
성도들이 목사 왜 저러지라고 할지 몰라도 시간이 지나면은 이것은 바로 성경에 근거하고 성경적인 어떤 신학적인 그리고 철학적인 게 성경에 기반한 그런 대한민국을 위해서 목소리 낸다면은 그것도 목사님 역시 전한길처럼 순수하잖아요. 예? 아까 그 목소리 내면은 덕 보는 거 없잖아요.
네.
욕 먹잖아요. 성도 떠나가는 사람 있잖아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경에 많이 나옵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목소리를 내야 되는 이유는 성경적으로 옳다고 생각하면 가는 거죠.